우선은 점근선 x는 영, y는 영. 그리고 양수니까 이렇게 그리고 네, y는 x 대칭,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 되는 거고, 지금 일 사분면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지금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있었다고 했을 때 여기 교점 이렇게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교점, 그리고 여기가 a, a분의 이라고 했을 때 여기 y는 x 대칭이 되니까 a분의 이, a가 되고, 그 다음에 b가 구십 도니까 이게 a, b 구십 도 이렇게 하고 여기가 c, 그리고 이제 에이씨가 여기가 에이씨가 이 루트 오가 되는 건데, 지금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 점은 여기 얘도 대칭선이야. 얘로 접었을 때 여기로 간다는 거야. 어? 그럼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a, b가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a가 돼. 이거는 마이너스 x 대칭은 많이 안 하긴 했는데, 그래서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되고, 지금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요놈이랑 뭐였다? 원점 대칭이었다. 그치? 어찌됐건 에이씨의 길이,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제곱은 사, 오, 이십이 되는 거고, x 증가량 이에이의 제곱, y 증가량 a분의 사의 제곱이 되는 거고, 양변 이거 넘기고 양변에 a제곱을 곱했을 때 되고 a 네제곱 오에이제곱 사 에이제곱 에이제곱 에이제곱이 일 아니면 에이제곱이 사가 된다. 자, 지금 여기 있는 점은 a가 일이라고 했을 때 일 사분면이니까 양수로 가져가고 일, 이가 되겠지. 이, 일이 되니까 a가 일 가능하지. 만약에 a가 루트 이라고 하게 되면 루트 이, 루트 이분의 이니까 여기는 y는 x좌표 위에 있게 되니까 안 되겠지. 겹치는 상황이 되겠지. 그래서 a제곱은 일, a는 일. 그래서 그래서 좌표가 나왔고 지금 일, 이랑 이, 일을 뭘 지나야 된다? 요 직선이 지나야 된다. 일, 이 대입하면은 면은 그러니까 k가 삼이 된다. K가 삼이면은 이, 일도 지나지. 그래서 k가 삼이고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구. 정리해봅시다.